반갑습니다. 예, 지금 3시 15분인데 20분 정도로 제가 시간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35년 동안 학교 현장에서 근무를 했던 그야말로 경주 토박이입니다. 그래서 지역사회에 대한 여러 현안에 대해서 남다른 애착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 그런 인연으로 오늘 같은 이 과분한 자리에 제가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발표할 내용은 새로운 어떤 학술 이론이나 획기적인 교육정책 개발 등 이런 큰 주제가 아니고 경주 지역 특성화고등학교의 역사와 현재의 현황 그리고 실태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크고 작은 문제점과 앞으로의 발전을 위한 아주 지극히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서 저희 작은 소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원래는 특성화고등학교 도제학교에 대한 것을 집중적으로 발표를 하려고 했는데 좁은 경주 지역의 어떤 특정한 학교에 대한 연구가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전체 특성화고등학교에 대한 일반적인 현황을 바탕으로 학교 구성원과 지역민의 관심과 인식 전환을 유도하는 수준 정도로 적어보았습니다. 지역사회에서 특성화고등학교는 상당히 좀 무관심 속에 있는 그런 학교고 학생들입니다. 이런 무관심한 학교와 학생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을 한번 불러일으킬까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 내용이 부실하면 심히 부끄럽습니다만은 이 시간 경주 지역 교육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를 보겠습니다. 87쪽입니다. 빨리 읽어나가겠습니다. 우리나라 실업교육은 일제강점기에 전쟁과 산업생산 증강의 수단으로 시작되었고 해방 후 소고급 실업중학교 과정을 3년씩 6년에 걸쳐서 농공상 및 수산 분야 중견 인력을 양성했습니다. 1949년부터 법적 체계를 갖춘 실업학교들이 설립되어 일반 고등학교에서도 교육과정 중 실업 과목 30%를 이수하게 했고 1963년부터는 실업교육의 실습, 실험시설에 대한 재정적 뒷받침을 법으로 정해 지원해왔습니다.
1973년에는 재학 중 산업체에서 현장 실습을 하고 장학금을 지원받고 취업을 보장받는 동일계 진학도 허용할 수 있는 그런 실업교육 육성책을 폈고, 1977년에는 산업체 부설학교와 실업체 고등학교, 산업체 공동특별학급을 개설하여 취약계층 학생들에게 교육의 기회와 함께 산업 인력을 확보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저도 그 당시에 산업체 학생들을 같이 한번 그렇게 교육을 한 적이 있습니다. 8, 90년대는 급속한 경제 성장으로 실업고교 출신들의 수요 증가와 함께 대학 진학률 또한 급상승하면서 전국 고등학교들은 실업계, 인문계, 종합고등학교로 학칙 변경을 반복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저도 처음 상업고등학교로 와서 종합고등학교 왔다가 다시 인문계로 왔다가 다시 종합고등학교 가는 한 학교에서 학칙 변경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아마 설립자들이나 경영자들이 굉장히 고민을 했는 것 같아요. 그런 시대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70년 대비 2000년 대학 입학 정원은 2배로 늘고 전국 고등학생의 대학 진학률은 70.4%에 달하면서 특성화 고등학교 과거의 실업계입니다. 선호도가 급격히 낮아져 버렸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현재 경주 중고등학교 학생 수입니다. 보시다시피 중학교 학생 수가 저렇게 돼 있고요. 밑에 고등학교 학생 수입니다. 요걸 계산상으로 볼 것 같으면 3년 후에는 경주 시내 학생 수가 729명이 줄어드는, 이건 현실입니다. 경주시장님이 제일 싫어하는 소멸도시라는 말이 있습니다만 이런 걸 볼 것 같으면 심각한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타나고 있는데, 물론 경주 바깥 지역에서 들어오는 학생도 있고 나가는 수도 있습니다만 거기에 대한 정확한 자료는 제가 뽑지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729명이 3년 후에는 모자란다. 자, 이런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특성화고등학교의 정원이 100명 안팎 되는 학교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실 속에서 개인의 수학 능력과 개성과 취향 등의 여건을 고려하지 않는 대학 진학은 졸업 후 낮은 취업률과 함께 시간적 경제적 손실과 정신적 상실감이 심각한 문제로 나타나고 있다. 어쩌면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의 핵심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핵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개인의 수학 능력과 개성과 취향을 고려하지 않고 경제사정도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진학만 하고 보자 하는 이러한 의식들이 옛날부터 많이 와 있었죠. 그래서 심각한 문제로 되어 있다. 이에 본고는 경주지역 특성화 고등학교의 운영 현황을 조명하면서 학생과 학부모들의 진로 선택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며 중등교육의 현실적 문제점을 짚고 앞으로 지역사회의 실업교육의 바람직한 운영 방향과 육성 방안에 대한 지역민의 관심과 인식 제고의 계기를 마련하고자 한다. 오늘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굉장히 일반적입니다. 보편적이고 일반적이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지금 특성화 고등학교의 현실을 실제로 사람들은 자세히 잘 모릅니다. 거기에 대한 제가 정보를 이제 드리는 거죠. 정보를 드리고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성화 고등학교 현황입니다. 이걸 가만히 한번 봐보십시오. 공립하고 사립학교 합해가지고 지금 9개 경주의 특성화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가나다 순으로 했는데요. 경주공업고등학교가 학생 수가 293명입니다. 가로 속에 있는 것은 이제 특수학생입니다. 설립 연도가 70년입니다. 연대가, 그 역사가. 그 다음에 디자인 학교 129명, 이건 22년 됐고요. 안강전자가 122명입니다. 61년 됐습니다. 마이스터고 114명, 경주여자정보고등학교 528명, 경주정보고등학교 529명, 삼성예술 190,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여기서 경주공업고등학교하고 경주정보고등학교가 경주에서 역사가 70년, 68년, 거의 70년 이렇게 되죠. 되는데 이 정원 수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왜 두 학교가 설립된 지 40년, 뭡니까? 40년도 미치지 못하는 신라공업고등학교 거의 반쪽이 되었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은 또 뒤에 결론 부분에 나오겠습니다만은 그때 잠시 이야기를 하고 또 토론 시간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9개 특성화고등학교 내용을 다 소개해 드릴 수는 없고요. 한 학교에 한 30초 정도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공업고등학교입니다. 보시다시피 경주에서 제일 오래된 학교입니다. 1938년에 최초의 실업학교 경주공예 실수학교로 출발해서 45년에 경주공립중학교를 거쳐가지고 51년부터 경주공업고등학교라는 교명으로 왔습니다.
오늘 해주셨는데요. 지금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시내 중심에 자리 잡으면서 학생 모집이 잘 안 되어가지고 굉장히 힘이 드는 그런 학교입니다. 도제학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도제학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국가에서 박근혜 대통령 정부 때 국가에서 굉장한 지원을 했던 그런 제도입니다. 드론 측량 토목과, 스마트 전자과, 폴리메카닉스과 이런 것들이 있고 전기 에너지과가 있습니다. 경주디자인고등학교 1999년 전국 단위로 남녀 모집을 하는 특성화고등학교입니다. 제품 디자인과, 세라믹 디자인과, 실내 디자인과가 있습니다. 경주여자상고등학교 74년 경주상업고등학교로 출발해서 7, 80년대 고도성장 이후 늘어난 산업체, 산업계 계열 여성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아주 성공한 학교입니다. 이 학교의 장점은요, 학교 경영자가 365일 24시간 학교에 거주를 합니다. 그리고 지역민들하고 스킨십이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학교를 둘러싼 교육기관 분들하고 소통이 상당히 잘 되는 그런 학교입니다. 이 학교도 도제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제학교는 잠깐 이야기하면 학교와 기업을 오고 가면서 서로 MOU를 체결해서 학교 다니면서 작은 양입니다만은 장학금 내지 보수를 받고 학교를 다니는 그런 제도입니다. 금융비즈니스과, 보건간호학과, 경영과, 영유아 보육과 이런 게 있습니다. 경주정보고등학교도 설립 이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잘 유지되는 그런 학교입니다. 역사가 68년 됐고요. 학생 수가 529명이나 지금 되어 있습니다. 1954년 상가세학급 경주상업고등학교로 출발해서 전후 경제부흥과 급속한 경제성장 속에서 지역사회 상공업계와 금융기관 등 현장 회무 실무에 필요한 인재를 배출했습니다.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광서비스과, 경영품질과, 스포츠마케팅과, IT 융합정보과 이런 학교과가 있습니다. 삼성예술고등학교 1955년 방한학원으로 설립해서 1976년에 예능고등학교로 개교했습니다. 관광조리과, 뷰티 디자인과가 있습니다. 다음 신라공업고등학교 1980년 순석 고등기술학교로 인가를 받았습니다. 84년에 학력인정 고등학교로 지정되고 그 후 몇 차례 학칙 변경을 통해서 지금은 중소기업 벤처기업 후 지정 특성화 고등학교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개교 30년 만에 9,788명이라는 학생을 배출했습니다. 어제 제가 이 학교에 전화를 했습니다. 이 학교 학생 수가 이렇게 많은데 경주 학생이 몇 명이 되느냐, 경주 출신의 학생이 몇 명이라고 하니까 경주의 출신 중학교 학생 수와 외지에서 들어온 학생 수가 딱 50% 정도 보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경주에 지금 학생이 모자라는데 포항이나 인근에서 50%가 그쪽에서 일로 경주로 넘어온다는 거 아닙니까? 굉장히 성공한 학교입니다. 그분의 그 설립자는 역시 그 앞에 그 경주 여자정보고등학교처럼 설립자지가 24시간 학교에 365일 붙어서 학교를 운영하는, 물론 사립학교 장단점이 있습니다. 문제점 이런 것도 있지만은 어쨌든 그분의 어떤 그 뭐랄까요, 동력이 이렇게 이런 학교를 만든 것 같습니다. 군 특성화 과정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여기서 배워서 그 다음에 이제 군에 가서 거기서 이제 계속 군에서 복무하면서 기술을 이렇게 기술을 전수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전기 스마트과, 융합과, 자동차과, 메카트로닉스과, 폴리메카닉스과 이런 것들이죠. 안강전자고등학교 1960년 새학급 안강농업고등학교 개교했습니다. 학과별 교육 내용과 진로입니다. 드론 전자과, 모바일 전자과입니다. 한국국제통상 마이스터고, 그리고 O자 학자가 하나 생겼네요. 마이스터고입니다. 죄송합니다. 1945년 감포중학교로 시작해서 1954년 감포고등학교로 개교했다. 네, 이런 이제 국제무역과가 있습니다. 효청보건고등학교 1978년 태화종합고등학교로 출발했습니다. 1916년 효청보건학교로 학칙을 변경했습니다. 자, 요 학교도 눈여겨봐야 될 것이 뭐냐면 전교생 224명 중에서 울산 지역, 경남 울산 지역에서 185명이 일부러 넘어옵니다. 예, 그래서 전체 학생 수의 82.5%가 타 시도에서 넘어온 이런 학교입니다. 학교 경주 변두리에 있으면서 외지에서 학생들이 이렇게 많이들 쳐다본 것처럼 이런 학교입니다. 여기도 이사장이 서울중앙에서 여러 활동을 하면서 학교의 울타리가 되어가지고 굉장한 타워를 만들어내는 그런 학교가 되었습니다. 보건간호학교가 있고 기업경영관리과가 있고 건강판매기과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봤고요. 아이고, 아까 다운받으면서 <laughs> 소장님이 AB 두 개가 있었는데 B를 했는데 이 자료가 많이 두 개 없어져 버렸습니다. 없는 대로 하겠습니다. 예.
책을 같이 보겠습니다. 간담했던 일제강점기와 6.25 동란 후 정치 사회적 갈등과 혼란 속에서도 급속한 경제성장과 함께 모든 국민들의 배움에 대한 갈망과 사회적 지위 상승 욕구가 강하게 표출되면서 교육은 항상 사회의 문제와 관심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대학을 제외한 모든 공교육은 교육부가 무상 제공이고 2020년도 전국 대학 진학률은 70.4%인데 개인의 수학능력이나 개인 개성, 취향, 경제적 여건 등을 고려하지 않는 대학 진학은 졸업 후 낮은 취업률과 전공을 살리지 못한 자아실현 좌절과 사회에 기여할 기회 상실 문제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 속에 학교 간의 신입생 유치 홍보, 교육과정 운영, 졸업생의 진로 지도와 개척 정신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단위 학교의 성장과 소멸에 대한 고민은 커져만 갑니다. 이에 국가적으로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고 다양한 정책들을 기반하여 실업교육의 육성을 위한 지원을 하고 있지만 교육 수요자들의 실업교육과 기능 전문 직업에 대한 이해는 부족한 편이라 새로운 인식 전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에 특성화 고등학교에 대한 이해와 발전, 학교 발전 방향에 대한 제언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이 파일이 잘못됐는데요. 제 프린트해온 요거 가지고 대신 보겠습니다. 누구나 알고 있고 원론적인 이야기입니다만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의 개성과 적성과 수학 능력과 환경을 고려한 진로 선택을 해주면 좋겠다. 이거는 이제 학부형도 그렇고 교육자도 그렇고 주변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육청 지원과 예산과 교육과정의 효율적인 운영입니다. 교육청 지원은 사립학교에서 제일 많이 받아옵니다. 쉽게 말해 따가옵니다. 사립학교는 예산이 나왔다면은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그 예산을 따가옵니다. 따가지고 학교를 막 굉장히 참 발전을 시키는데요. 제가 본 관점으로는 그 많은 예산을 따가오는데 그걸 외형을 굴리는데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을 지어가지고 5년도 안 되고 3년도 안 돼서 고치고 또 아니면 전부 새로 짓고 새로운 어떤 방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예산을 받아와서는 그렇게 쓰면서 실제로 학생들의 어떤 교육 프로그램이나 교육과정의 어떤 변화는 크게 많지 않는 그런 어떤 현상이 이제 생겨납니다. 공립은 예산을 안 받아오려고 노력을 합니다. 교육청에서 돈을 내려줘도 안 받겠다고 합니다. 왜? 그 돈을 굴릴 수가 없습니다. 구성원들이 아주 소극적입니다. 교장이 뭘 좀 하고 싶어도 구성원들이 안 따라줍니다. 학생 모집을 하러 가는데 선생님들 나가서 홍보 좀 하라는데 안 나가니까 교장이 그거 들고 각 학교를 다니면서 홍보를 하고 다닙니다. 제가 아는 후배 교장은 큰 마음을 먹고 경주시 내 어느 학교에 자원을 해가지고 갔는데 뭘 해보겠다고 갔는데 그분 1년 하고 명예퇴직하셨습니다. 그만큼 교육 현장의 구성원들이 안 따라줍니다. 그래서 이제 단위학교 관리자의 리더십과 교사의 능동적인 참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동창회, 운영위원회, 그 다음에 학부모 조직. 교수님 말씀에 경주시의 예산이, 교육 예산이 0.7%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몇 해 전에 시장님하고 이런 문제 가지고 한번 토론을 하려고 한 적이 있습니다. 있는데 왜 연두리 학교 좀 관심 가지고 예산 지원도 좀 해주고 관심을 가져주지 좀 섭섭합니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러면 교육청 보고 이야기하지 시장 보고 이야기하면 있잖아, 이런 말씀을 하시디라. 지자체도 교육에 대해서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도움을 줘야 됩니다. 학부모회 끊임없이 학교에 요구도 하고 도움을 줘야 됩니다. 특히 공립학교는요, 학부형들이 나서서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조력을 해야 됩니다. 동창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창회도 학교 울타리에 대해 가지고 학교를 보호하고 해야 되는데, 또 한편으로는 학교에 좀 많은 조력을, 제가 표현이 좀 합니다만은 많은 조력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학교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아까 봤죠? 70년 된 학교하고 40년 된 학교의 어떤 지금 현재의 어떤 상황, 이걸 볼 것 같으면 동창회나 학교 운영위원회나 어머니회나 이런 주변이 많은 조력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공립학교하고 사립학교 학교 운영위원회의 역할이 조금 다르죠. 다릅니다. 사립학교는 학교장 중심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 공립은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학교 경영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법적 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립학교는 이런 학교 운영위원회나 학부모나 동창회나 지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고 조력을 끊임없이 해야만이 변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와 지역사회와의 소통을 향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그 다음 이제 학생 수가 줄어들고 시대가 바뀌고 이렇게 하는데요. 소단위 학교 학생 수가 줄으니까 소단위 학교 경영을 할 수 있도록 지도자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학과를 세분화해야 됩니다. 아주 세분화해서 다양한 그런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학생들에게 줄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고요. 제한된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얕은 식견과 빈약한 자료로 본 <laughs> 세미나의 격을 좀 떨어뜨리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조금 부족한 거는 나중에 토론 시간에 질문해 주시면 거기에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